이 비디오에서는 REDMI Note 13에 Firefox 브라우저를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요. 먼저 구글 Play 스토어를 열고 검색창을 클릭한 다음 Firefox를 입력해야 해요. 그래서 설치 버튼을 클릭하면 이제 열기 버튼을 클릭할 수 있어요. 이 과정은 매우 간단하고 빠르게 진행됩니다. 설치가 완료되면 새로운 기능을 사용할 준비가 됩니다. 여기에서 기본 브라우저를 선택하거나 취소를 클릭해요. 이제 Firefox 위젯을 추가하거나 나중에를 클릭할 수 있어요. 로그인하거나 나중에를 클릭할 수 있어요. 이 브라우저에서 알림을 켤 수 있습니다. 나중에를 클릭할 수 있어요. 제 Firefox 브라우저가 설정 완료되었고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. 이 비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 잊지 마세요.